안녕하세요. 엔젤라 하 앵커입니다. 검찰이 드디어 양승태 사법농단 수사를 착수했습니다. 검찰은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사용한 하드디스크 등 자료 일체를 제출해달라고 대법원에 요청했습니다. 대법원은 검찰의 자료 제출 요청에 성실히 응하여 이 사안의 진실이 밝혀지도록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 법 앞에서는 만인이 평등합니다. 검찰은 범죄 혐의가 있으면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압수수색 및 소환 조사를 실시하여 국민들에게 한 점 의혹도 남지 않도록 철저히 수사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사법부의 적폐청산을 간절히 바라고 있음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촛불뉴스 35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해마다 5월이 되면 세계 여성 평화운동가들이 모여서 한반도 평화를 기원하는 위민크로스DMZ 행사를 갖는데요. 위민크로스DMZ 단체가 미국의 저명한 기관인 노보 재단에서 지원하는 프로젝트에 선정되어 2년 동안 2백만 불의 상금을 받게 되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위민크로스 DMZ의 상금을 수여한 Radical Hope Fund에는 전 세계에서 무려 1,000곳이 넘는 단체에서 상금 신청을 했는데요. 위민크로스 DMZ를 포함하여 전 세계 19개 단체가 총 3,400만 불의 상금을 받았다고 노보 파운데이션이 홈페이지를 통해 지난 13일 수상 내역을 알렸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2020년까지 남북이 평화협정을 체결하도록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5일 일본을 방문한 우리 학교와 아이들을 지키는 시민모임 회원들이 일본 내 시민단체 회원들 70여 명과 함께 참여한 회관을 방문하여 조선학교 무상화 배제에 대한 항의 서한을 문부과학성에 전달하고 우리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4년간 10번 항의 방문을 했지만 이번에 처음으로 국회의원 4사람도 참석했는데요. 입헌민주당 오시마 쿠스오, 일본 공산당 야마조에 타쿠, 사회민주당 후쿠시마 미즈호, 오키나와 바람 이토카츠 케이코 의원입니다. 이에 대해 문과성 직원은 아직 재판 중이어서 무어라 말할 수 없다. 재판 결과가 나오면 그때 우리의 입장을 말하겠다며 늘 같은 말을 되풀이했습니다. 방문단은 문부과학성 앞에서 11월에 미국, 유럽 등지의 우리 동포들이 아베 규탄 국제선언을 들고 다시 올 것이라며 그 전에 식민지배에 대한 사과와 불평등한 차별을 즉각 멈출 것을 요구하며 시위를 했습니다. 다음은 앞으로 있을 행사 소식입니다. 7월 26일부터 28일까지 워싱턴 DC에서 UMC 평화위원회 주최로 평화행진 대회가 열립니다. 등록하는 방법과 회비 등 자세한 내용은 포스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외 소식이었습니다. JNCTV에서는 여러분들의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가고 있는 후원 정보로 여러분들의 정성과 관심을 보내주시면 유익한 방송을 만드는데 귀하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분들의 광고 의뢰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광고 문의는 JNCTV 이메일 jnctv2017@gmail.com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현성 기자입니다. 세기의 회담이라고 불린 북미 정상회담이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 회담을 전 세계에서 많은 분들이 지켜보고 응원해 주었는데요. 제 주위의 미국 분들도 관심과 지지가 굉장했습니다. 오늘은 국제정치 전문가인 노스이스턴 대학교 시몬천 박사를 연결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시몬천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를 시몬천 박사님에게서 들어보려고 합니다. 박사님 어떻게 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기대에 부응하지는 못했지만 상당히 원만한 회담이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미국은 북한에 대해서 체제 보장, 북한이 원했던 그 체제 보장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북한은 미국에서 완전한 비핵화로 이렇게 화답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윈윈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가장 큰 문제는 이번 회담은 아주 구체적인 내용이 없었고 top-down 형식 그리고 총론 얘기에서 그쳤다는 데서 아주 어떤 분들이 비판은 많았습니다. 하지만은 이번은 두 정상이 총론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 그 각론 얘기는 차기 회담에 기대를 하는 것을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이번 북미 정상회담 합의문은 사실 그 4.27 남부 판문점 선언의 연장선이라고 그렇게 봅니다. 그런 점에서 미국 내 강경론자들이 원했던 그런 CVID가 포함되지 않았었고 그 대신 단계적인 비핵화 구축이라는 데 합의를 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 한국 정부가 원했던 강조했던 점, 그게 뭐냐면은 평화체제, peace regime이라는 데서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중요시했다는 데서 이번에 문재인 정부가 그동안 강조했던 그런 원칙들이 배려가 되었다는 점에서 그 한국 정부의 외교 승리라고도 볼 수 있다고 그렇게 제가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금년 내 아마 그 종전선언이 나올 것 같습니다. 특히 9월 유엔에서 남북한 그리고 미국 종전선언이 있고, 그 다음에 그렇게 종전선언이 되면은 평화협정을 위한, 그리고 또 항구적 평화체제를 위한 그렇게 한 발짝 더 갈 수 있는 그런 발전을 할 수 있다는 데서, 그런 점에서 보면은 아주 윈윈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면에서 보면은 이번 북미 정상회담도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뭐 거의 <laughs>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그 문재인 대통령의 베를린 구상이 아마 한 발 하나하나 이렇게 실현되고 있다는 그런 쪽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현된다는 문제는 뭐냐 하면은 지난 선거에도 나타났다시피 지금 우리 그 촛불혁명에서부터 이런, 그리고 민주화에 대한 그 국민들의 열망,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 대한 그런 아주 절대적인 지지, 여기에서 국제적으로도 아마 한국 민주주의에 대한 그런 평가, 아주 높은 평가로 인해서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의 그 베를린 구상이 다시 한번 부각되는 것으로 그렇게 평가가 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 냉전 구조, 한국 전쟁을 종식하고 냉전 구조 체제 해체, 그리고 항구적인 평화 정책, 그리고 통일 의지의 구체적인 표현을 트럼프 대통령이 아마 그 역사적으로는 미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조금 구체적인 그런 진보적인 그런 발걸음을 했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저뿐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은 많은 분들도 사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정상회담 때 보인 그런 자세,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모든 문제를 떠나서 약간 이렇게 포지티브하게 긍정적인 평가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남은 문제는 큰 그림은 이제 그려졌고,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 큰 그림을 이제 이행할 수 있는가, 거기서 문제인데, 거기서 아마 기자님도 그렇고 미국 그 재미동포, 그리고 미국 내에서도 지금 우리 시민단체들이 솔직히 저도 거기에 좀 이렇게 포함이 돼 있지만은 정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올 때까지. 그런 점에서 우리가 서로 함께 고민을 하고, 이제부터 저는 시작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 중에서 제 주변에 봐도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민주 세력에 계신 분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는 이번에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그 미국 내 반응을 듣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미국의 진보 세력과 그다음에 보수 세력의 반응은 어떤지요?
네, 참 재밌는 현상이 나왔는데요. 원래 저희들 생각하기에는 평화는 이렇게 민주당이 더 지지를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정반대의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국민들의 그 전체 여론은 최근 어제 나온 여론조사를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그런 반 트럼프 정말 그런 평가에도 불구하고 51%가 넘는 미국 국민들이 북미 정상회담을 지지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반 트럼프 그런 여론을 감안하면은 상당히 좀 그야말로 그 트럼프 대통령이 한 정책 중에서는 가장 많은 지지를 받았다고 그렇게 평가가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주 상당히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또 북한 때문에 이번 북미 정상 때문에 트럼프 지지율이 좀 올라갔습니다.
네.
네, 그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역시 미국 국민들은 북미 정상회담 지지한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 됩니다. 우리 그 한국 언론을 봐서도 우리는 한국 국민들은 70%, 80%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참 재밌는 것은 제가 2월 11일, 12일, 13일 워싱턴 DC에서 우리 그 코리아 피스 네트워크의 그 회원으로서 제가 미국 상원 의원들에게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거기에서 이제 대표로 로비에 대해서 제가 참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 솔직히 말해서 처음으로 미국 상원 의원들, 지도자들, 보좌관들을 제가 만났습니다. 우리 그룹에서는 거의 6명 보좌관들의 그룹을 만났습니다. 근데 전 정말 깜짝 놀란 것이 저희 기대외로는 민주당에서, 그러니까 모든 민주당 상원 의원이었는데 이분들의 의견이 이렇습니다. 첫째, 트럼프가 하는 정책은 무엇이든 반대한다. 그렇기 때문에 북미 정상회담도 그냥 완전히 그야말로 그렇게 지지를 할 수가 없다. 북미 정상회담 그렇게 그 역사적인 성공이었다는 그 국제적인 그 지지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미 상원 의원들을 방문을 했었는데 이분들은 이미 벌써 비판을 하려는 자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고요. 제가 그래서 미국 그 상원 의원들을 보좌관들을 만나서 이 사람들에게 정말 감히 상상을 해보라. 65년 동안 한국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 수천만 이상 가족들, 그분들의 애환, 그분들의 아픔, 도대체 한번 이해를 해보라. 이렇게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사람들의 얘기는 한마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트럼프가 하는 정책은 트럼프는 계속 의회 내에서 민주당을 포함한 그런 정책을 하지 않았었고 트럼프는 무조건 반대한다는 거죠.
네.
두 번째는 제가 참 놀란 게 제가 강조하고 싶었던 거는 이번 북미 정상회담이 성공한 것도 그 문재인 대통령의 리더십 그리고 남한의 그 촛불 혁명, 그 민주화의 힘이다. 남한은 주권국가다. 이렇게 70%, 80% 남한 국민들이 지지하는 이 평화 프로세스를 왜 미국인들이 지지할 수 없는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정면 <laughs> 얘기를 했는데 이분들이 참 전 놀란 게 직접적으로 이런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저 느낌은 미국 의원들로서는 자국의 이익을 보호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건 너희 나라 문제고 우리는 우리 주권, 우리 국익을 추구해야 한다. 그리고 이제 제가 느낀 거는 특히 북한 지도자, 북한 체제에 대한 최악의 혐오, 그리고 북한의 그 인권 문제, 근본 체제에서 그런 불신, 그런 자세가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한국인으로서 제가 그 로비에 참가를 했었는데 아주 정말 <laughs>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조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싶은 것은 이분들이 민주당도 사실 솔직히 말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이 아니라 사실 그 빌 클린턴 대통령이 처음 북한과 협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는 그야말로 우리나라처럼 미국 정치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양당이 서로 쟁탈이죠. 거기서 이제 제가 느낀 것은 재미동포, 코리안 아메리칸, 그리고 우리 한국 그 외교, 우리의 힘이 너무나 미약하구나. 이제 앞으로 그러니까 평화협정이라든가 이런 거를 하려면은 사실 그 미 의회의 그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죠? 특히 상원. 거기서 지금 저 인터뷰를 만일에 우리 한국의 정치가들 그리고 우리 재미동포 그리고 이렇게 듣고 계신다면은 우리가 더 이제 이분들의 미국 의회 그리고 우리가 연대를 더 넓혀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국 민주당에서 너무 부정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마시고 미국 정치 내에 양당 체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으로 봐서 예를 들어서 뭐 솔직히 말해서 뭐 새누리당이 그야말로 뭐 문재인 대통령도 민주당 하는 것마다 거의 다 반대를 했잖아요. 그렇게 보면 됩니다.
네.
무조건 반대하는 거죠. 우리는 한반도의 한국 전쟁, 한민족의 운명이 달린 문제인데 이 미국 내에서는 이것이 미국 내 정치 그런 아주 그 delicate한 그런 문제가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 커밍스 교수 유명한 한국학 교수, 미국 시카고대 교수인데 이분이 이제 인터뷰가 나왔는데 지적을 하셨어요. 미국 주류 엘리트들이 트럼프 <laughs> 흔들기를 하고 있다. 흔들기를 하고 있지만 이번에는 트럼프가 옳았다. 왜냐하면 트럼프는 사실 솔직히 말해서 한반도 지식이 없기 때문에 순수한 시각으로 이렇게 본 것 같다. 그래서 1945년 이래 사실 미국이 북한 대화를 계속 거부했잖아요.
네.
예, 거부했고 거의 북한을 인정하지 않았죠.
뭐,
그런데 이렇게 트럼프가 지난 몇 개월, 뭐 7, 8개월 동안 금방 북한과 전쟁을 할 것처럼 얘기하다가 미국 대통령으로 <laughs> 처음으로 북한과 대화를 하니까 그야말로 이제 이번 경우는 미국 주류 엘리트들의 반대보다 이 트럼프가 옳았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이번 평화 프로세스가 너무 중요했던 것이 뭐냐면은 이것이 제가 생각에는 그리고 많은 학자들이 보기는 그 남북한이 주체가 된 첫 평화 프로세스라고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것을 단독으로 하셔도 되는데요. 놈 촘스키 교수님과 제가 인터뷰한 것을 한국 언론에는 제가 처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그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정상회담 취소하겠다고 그렇게 위협했잖아요. 취소한다고 위협을 했을 때 그때 제가 국제 여성평화 delegation으로 제가 그 당시 서울에 있었습니다. 몇 주 전인데 그때 거기 이제 우리 그 위민크로스 DMZ 그리고 국제 Nobel Women's Initiative 이래가지고 이제 거기 delegation으로 한국 갔었는데요. 트럼프가 북미 정상회담 아마 취소할 것이라는 그 위협 너무나 정말 좌절을 해서 당시 그 제가 오랫동안 한 거의 뭐 15년 넘게 연대를 해온 그 놈 촘스키 교수님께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이메일을 보내서 교수님 어떻게 조금 연대 메시지를 한번 주시겠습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답장이 왔습니다. 그래서 놈 촘스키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면서 제가 지금 미국 언론에서도 그 촘스키 교수님이 연대 성명을 제가 article도 썼지만은 촘스키 교수님이 바로 정말 지적을 하신 거예요. 지적하신 게 뭐냐면은 이건 정말 이전에도 없었던 거 아주 새로운 역사적인 순간이다. 왜냐하면 4.17 그 판문점 선언은 남북한이 주체가 되어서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는 그야말로 전례 없는 그런 새로운 것이었다. 이거는 한국의 밝은 미래를 약속하는 역사적인 순간이다. 그래서 국제적인 연대 지지가 필요하다. 여기서 촘스키 교수님이 이렇게 괄호를 해서 국제 연대를 하면서 워싱턴이라고 그러세요. 나중에 연대 그 전문을 제가 드릴 것인데 워싱턴이라고 해요.
네.
그러시면서 촘스키 교수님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중요한 사상 정말 역사적으로 남북한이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려서 우리가 주체가 되어서 문제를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 왜 미국이 도움을 주지를 못하고 이렇게 뭐 존 볼튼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방해를 하는가. 그래서 여기서 하시는 말씀이 절대적인 지지를 아예 할 수 없으면은 워싱턴은 방해하지 마라 이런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판문점 선언을 이행할 수 있는 그 결단력과 그리고 국민들이 놈 촘스키 교수님이 우리 한국 국민들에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결단력을 가져라. 결단력과 그리고 미국으로 봐서는 국제 시민들은 선의의 지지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렇게 역사적인 노래를 지지하는 것이 미국의 임무다. 이렇게 이제 그런 연대 메시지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에는 이번에 그렇게 아주 뭐 짧은 연대 성명이었지만은 제가 생각엔 찬스 교수님이 정말 그 정곡을 찌른 것 같습니다.
네, 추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만약에 이번 돌아오는 이제 11월에 미국의 총선이 있는데요.
네.
선거의 결과에 따라서 또 미국의 대북한 정책이 조금 더 변화될 수 있을까 궁금하고요.
네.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뭐 20% 비핵화만 돼도 되돌릴 수 없는 지점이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제재를 풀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만약에 북한이 한 20, 약간의 비핵화를 진행한다면 미국 내의 진보 보수 정치인들의 마음을 좀 더 움직일 수 있을지 이것도 조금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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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11월 달 총선, 거기서 민주당이 아마 의회 내 다수당 탈환 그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현재로 봐서는. 그래서 저희들이 더 이제 아까 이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민주당 그리고 의회 내에 대한 외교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마지막 문제는 이겁니다. 제가 보니까 외교는 마지막에는 그 대통령이 하는 겁니다. 국제정치는.
네,
그렇기 때문에 특히 그 트럼프 스타일로 봐서 이 사람은 여태까지 보니까 자기가 어떤 걸 하겠다 하고는 그걸 한번 번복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예의를 갖춘 건 참 좀 특이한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트럼프 개인적인 북한에 대한 관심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북한도 김정은 지도자의 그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걸 보면은 아마 그 변화된 동북아 국제질서, 그 다음에 이거를 해서 북한도 그야말로 앞으로 트럼프 차기 대선 이전에 그 미국이 원하는 그런 정도의 그 비핵화를 아마 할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그 북한 인권 문제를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 북한의 그 인권 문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것도 솔직히 북한을 경제 제재를 해제하고 북한 사람들이 잘 살게 되고 그렇게 되면 북한의 인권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저희들의 의지를 모아서 그래서 국제연대가 더 필요하고, 그래서 제가 생각에는 그 트럼프는 그 비즈니스맨이니까 추상적으로 합의선 이렇게 해서는 뭐 안 할 거예요. 이 사람은 이제 구체적인 것을 볼 것인데 그 결과를 우리들이 남북한의 우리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정말 이제부터가 저희들은 우리 기자님도 그렇고 우리 재미동포도 그렇고 우리 한국 내 문재인 정부 이제부터가 시작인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외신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김대비 기자입니다. 오늘 외신 브리핑에서는 한국의 자살률을 보도한 9일자 비즈니스 인사이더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외신이 한국의 높은 자살률을 다룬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닌데요. 지속적으로 문제가 되는 이 이슈를 비즈니스 인사이더에서 어떻게 분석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의 자살률이 선진국 중 가장 높다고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전했습니다. WHO 보고서에 의하면 2015년 한국 자살률은 10만 명당 28.3명으로 미국의 14.3명, 일본의 19.6명, 그리고 중국의 10명에 비해 상당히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선진국의 자살률은 줄어들거나 정체되어 있었지만 한국의 경우는 급속히 증가했다고 합니다. 1995년 한국에서 10만 명당 12.7명에 비해 2010년에는 33.3명으로 2.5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자살이 많이 발생하는 연령층과 그 이유를 좀 더 자세히 분석했는데요. 동아시아 지역 선진국에서 노년층 자살이 전체 자살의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한국도 예외는 아닌데요. 65세 이상 자살자가 전체의 30% 가까이나 됩니다. 한국의 노년층 인구는 지속적으로 증가하는데 거의 절반이 빈곤층이라며 노인 빈곤이 큰 문제임을 지적했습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서울에 거주하는 70세 성영숙 씨의 2015년 CNN 인터뷰를 언급했습니다. 성 씨는 인터뷰에서 평생 성실히 살아왔지만 본인이 처한 현실에 힘겨워하며 본인의 세대가 잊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남편의 무덤에서 자살을 시도했던 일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성 씨의 인터뷰를 통해 무관심하게 방치된 노인들의 안타까운 현실을 볼 수 있습니다. 정부 및 지방자치단체의 자살률 억제 및 감소를 위한 노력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2011년과 12년 자살 시도에서 흔히 사용되는 살충제인 파라쿼트의 규제가 전국적으로 자살 억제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음독 자살이 한국 노인층이 많이 사용한 방법인데요. 2017년 WHO 보고서에 의하면 정부의 규제 후 2011년부터 15년 사이 자살률이 15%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부산과 인천은 도시 내 자살 방지 프로그램을 도입했습니다.
그럼 현 정부의 자살 예방 정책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작년에 취임한 문재인 대통령은 자살률을 2020년까지 10만 명당 20명으로 감소시키겠다고 약속했으며 현 정부는 1월부터 자살 예방을 위해 지역사회 참여라는 새로운 대책을 도입했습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정부가 사례 연구와 자살 방지, 그리고 더 많은 자살성 선별 검사를 제공하기 위해서 100만 명의 종교 및 사회단체 회원을 훈련시킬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조치를 실행하기 위한 예산이 920만 달러로 여전히 낮다고 언급했는데요. 이 예산은 교통사고 감소를 위한 정부 예산의 0.02%밖에 되지 않는다는 코리아 헤럴드 기사를 인용했습니다. 평균 수명이 연장되면서 노인복지 문제와 함께 노인 자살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간 정부와 지자체의 노력으로 얻어낸 긍정적인 효과에 박차를 가해 좀 더 광범위하고 효율적인 대책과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외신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촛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엔젤라 하 앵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